어, 모든 것이 열악해서 소외당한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던 아주 별 볼 일 없던 조용한 바닷가 마을 갈릴리가 웬일인지 시끌벅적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시끌벅적한 이유는 가버나움 회당의 하늘나라의 회당에 하늘나라에 대한 가르침과 또 귀신 들린 자를 해방시켜 주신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지도 믿으려 하지도 않았지만 귀신들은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잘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가신 곳은 더 큰 마을이나 화려하고 사람들이 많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던 제자 시몬 베드로의 집으로 갑니다. 그곳에는 열병을 앓고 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몬 베드로의 장모였습니다. 베드로의 장모인 이 여인은 마가복음에서 이 여인을 치유하는 사건이 첫 치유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시 장애나 병은 그 사람에게 무언가 죄가 있어서 오는 하나님의 징계로 사람들이 생각하던 시절이에요. 고통당하는 이웃, <clears throat> 도움이 필요한 <clears throat> 사람을 사회에서 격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이러한 방법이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자신이 처한 그 아픔과 슬픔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공감받지 못하며 자신이 격리된 것이 자신의 부족함이라고 생각했던 사회 속으로 바로 주님께서 들어가신 것입니다. 주님은 가장 가까운 곳으로 그리고 가장 약한 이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은 다 죽어가는 그녀를 일으킵니다. 살아있으나 사회에서 격리되어 죽은 듯한 존재, 그 존재를 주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이신 주님이 인간이 되어 이방인과 섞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갈릴리 땅으로 오시고 가장 약하고 손가락질 받던 이들을 만나신 것은 섬김 그 자체입니다. 이 여인은 살아있으나 고통받고 죽음이 임박한 자신에게 생명으로 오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신 역시 주님을 섬깁니다. 수많은 사람의 환호나 기적들보다 바로 이 섬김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주님께 모여든 사람들에게 주님은 자신이 존재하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홀로 있을 때 그 존재 이유를 잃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오늘은 주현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오셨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오심은 섬김이며 은혜 그 자체입니다. 우리도 은혜를 온전히 주님께 받아서 그것을 섬김으로 나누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사역에는 아주 큰 권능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 시몬의 장모를 고치신 일은 이 유대교의 관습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행위 역시 노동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행동을 하셨다는 비판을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관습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상식을 파괴하는 것을 즐기시거나 율법적인 유대 관습에 저항적인 성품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정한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자녀들을 돌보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 예수님께서는 더욱더 중요한 사역이셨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주님은 이 땅의 모든 이들을 동등하고 평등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지위와 남녀노소를 떠나서 모두에게 공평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노인이 병들어 죽는 걸 어쩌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시몬의 장모는 게다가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남자도 아니고 여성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병이 들어서 격리당하고 죽는 것은 그들 사회에서 어쩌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병세도 깊어서 그대로 돌아가셔도 모두 순순히 받아들일 만한 상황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을 모두 주님의 동등한 자녀로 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능 있는 말씀은 방방곡곡마다 예수님의 소문이 전파되고 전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의 권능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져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되는 역사로 재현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용리제일교회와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사역자들 사역 가운데 이러한 말씀의 권능이 날마다 임하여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권능은 원, 권능의 원동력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사탄의 세력을 정복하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으로 나타납니다. 그 권능의 증거는 첫째로 회당에서 버젓이 활보하던 더러운 귀신이 두려워서 떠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의 근원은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악한 영의 세력을 정복하는 우주적 권능은 귀신을 꾸짖어 완전히 떠나게 하는 역사를 통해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자기 백성을 마귀와 죄의 종노릇하는 굴레에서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쫓겨나가는 귀신들은 하나같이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합니다. 시몬의 장모가 고침을 받았을 뿐 아니라 그 즉시로 다른 사람을 섬기기까지 할 정도로 완치되었다는 이 기적의 소문은 순식간에 온 인근 마을에 퍼졌습니다. 그렇게 몰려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삶을 괴롭게 하던 그 끊임없는 질병들을 예수님께서는 아무 불편함 없이, 아무 불평 없이 고쳐주시고 그들을 힘들게 하던 그 귀신도 쫓아내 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역 원동력의 원천은 그가 하나님이시기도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의 권능은 바로 이 원동, 권능의 원동력은 이 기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우리들의 삶의 원동력도 바로 이 기도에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분명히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삶의 변화들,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소망하는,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아픈 육신의 질병도 낫게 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의 더러운 사탄 마귀들도 쫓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것들을 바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따라 우리 모두가 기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려울 때만 기도하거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기도하거나 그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호흡과 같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늘상 하는 거예요. 늘상 하나님과 대화하고 늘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호흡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가 완전하게 하나님과 맞추어지고 하나님과 맞추어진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완벽한 교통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따로 시간과 장소를 구분해서 항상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신학교 시절에 새벽기도 누가 만들었노? 어느 놈이 만들어갖고 이렇게 고달프게 하노? 신학생들이 그런 불평들을 많이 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신약 성경 쭉 보시면은 항상 예수님께서는 시간 짬이 날 때마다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는데 그 시간을 보니까 주로 새벽이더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다 고치시고 그들을 일일이 대하시고 그 뒤에 남는 시간에 기도하셨으니까 그 시간이 새벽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보다 훨씬 고되고 힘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새벽잠을 쪼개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도 하나님이셨지만 성자의 하나님께서 성부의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연약한 우리는 더욱더 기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의 삶 속에서 시간과 장소를 구분해야 할 필요에 대해서 두말하면 잔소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너무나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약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기도를 통해 주님과 교제함으로 하늘의 신령함으로 채우고 그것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멍에를 짊어짐으로 하늘로부터 권능을 부여받고 연약한 우리의 삶을 권능의 삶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과 교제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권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나 열정적이셨어요. 잠도 주무시지도 않고 하루에 요즘 병원들은 어때요? 몇 명 정해놓고 손님을 받죠. 몇 명 이상 오면은 문 닫아버리고 또 의사 선생님 피곤하시면 문 닫아버리고 학회에 가시면 문 닫고 이랬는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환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는다는 소문을 듣고 몰려든 그 군중들을 하나도 문전박대 하시지 않으시고 일일이 다 대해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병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상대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러 가셨어요. 얼마나 피곤하셨겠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너무 바빠서. 오늘날 현대의 사람들은 어때요? 너무 바빠서 뭐 할 시간이 없다? 기도할 시간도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분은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쁠 때일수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육신의 고단함과 일상의 그 바쁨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일일이 다 대해 주시고 나서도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영적 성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도 자신을 찾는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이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왔을 때 예수님은 각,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서 복음을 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이 있죠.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고 배 들어올 때 일한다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충분히 사람들을 치유하고 충분히 복음을 전한 후에 거기에서 자신의 역량을 과시하고 사람들에게 대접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떠나서 또다시 예수님이 필요한 곳, 복음이 필요한 곳, 환자들이 있는 곳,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오셨음을 밝히면서 제자들도 함께할 것을 우리라고 말씀하시며 제자들에게도 복음 전할 것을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한 나병 환자가 자신을 낫게 해달라고 하실 때 도저히 이 인간의 의술로는 손을 쓸 수 없는 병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고치십니까? 말씀의 권능으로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각적으로 치유되었다고 오늘 본문 말씀 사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권능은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안수하여 치유하심으로 여호와 라파를 입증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라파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고치셨다. 하나님께서 버리거나 방황하기 마련인데 예수님은 이럴 때 기도하러 나가셨습니다. 오히려 힘들 때 더 깊이 기도하셨습니다. 무능하고 약한 사람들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기도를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영적으로 샘을 얻으신 이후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다른 마을로 가서 그곳에서 자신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만나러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 전도를 위해서 세상에 오셨음을 분명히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에요. 바로 그 일로 말미암아 소진되고 탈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새 힘을 얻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비결은 하늘로부터 받은 말씀을 통한 권능과 기도, 그리고 우리를 향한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권능과 권세로 제